와, 지금 이제 오토바이 레슨 받으러 왔습니다.
As well if it's easier. On your right hand side, you've got a brake here. This is your back brake. Self riding.
여권을 deposit으로 맡겼어요.
Rider.
지금 이제 출발합니다. 한국에서부터 가져온 헬멧이에요. 머리가 커가지고 헬멧이 안 맞더라고. 그래서 한국에서 가져왔습니다, 헬멧을. 근데 시작부터 비가 오기 시작하네. 개쩌네. 오토바이를 타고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달려서 소나무숲에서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출발! 일단 기름부터 채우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었어. 어, 이거?
Fifteen.
오케이.
Thank you.
Come on. 와, 근데 지금 비 오면서 달리니까 막 이제 막 안경에 막 차가지고 막 잘 안 보여. 씨. 그래도 도로는 많이 안 젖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와. 와, 지금 이제 오토바이 타다가 중간에 일 차 쉼터에 왔어요. 여기 다른 그룹 투어 사람들도 여기서 많이 쉬는데, 어, 여기 view가 일단 장난 아니에요. 말이 안 돼요. 일단 view가 개미쳤어요. 와. ¿De dónde eres?
Chileno, chileno.
Easy Rider o manejando?
Yo manejando.
Ah, yo también. Tú eres macho, ¿ah?
Latino.
Latino. 이렇게 또 여기서 또 칠레 친구를 한번 또 만났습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그 자전거로 부산까지 간 적이 있었거든요. 이럴 때 꿀팁이 그냥 지나가는 사람한테 무조건 인사해야 외로움을 좀 안 느껴요. 지나가면서 그냥 눈인사하고 이러면은 그냥 다들 다 아는 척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은 것 같아. 전 세계 다 똑같아. 긴 코스를 돌 때 다 같이 돌고 있는 사람이면 다 눈인사해주면 다 인사해주더라. 이제 또 출발! 이래서 사람들이 하장루프를 좀 조심하라 그러는 게 인 거구나. 그 용폭포 갈 때랑 완전 느낌이 달라. 와, 도로가 험해서 그런지 지금 가방 한번 떨궜어요. 아, 대박이다. 다시 짐 올려놓고 출발합니다. 이제 정상까지 올라왔어요. Wow. 베트남, where are you going now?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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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bank. Yeah, yeah.
아, 오케이.
How old are you?
My age?
Yes.
Yeah, I'm twenty-eight.
twenty-eight. Very young.
Yeah, thank you so much. How about you?
sixty-three.
Eh? So, nice to meet you guys. 베트남 할아버지가 인사해주고 가셨어.
면허증 검사 한번 했어요. 한국에서 운전면허증 갖고 와서 상관없었습니다. 와, 왜 경찰 아저씨가 왜 잡았는지 알 것 같아. 이제 정상 올라오니까 비 같은 게 엄청 내려. 지금 앞에 팀들도 그냥 다 멈춰가지고 우비로 갈아입고 출발하네요. 비 오니까 더 운치 있어. 더 좋아. 와, 이제 앞도 안 보이고, 와, 이거 대박인데? 더 재밌어. 약간 미지 탐험을 하는 듯한 느낌이야. 지금 약간 못된 것 같아요. 아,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 안개 장난 아니야. 야, 잘 달린다. 이제 곧 있으면 이제 꽌바 헤븐게이트에 들어가요. 이제 꽌바 헤븐게이트에서 경치를 볼 수 있으면 보고, 아마 이 날씨라 아마 못 볼 것 같은데 일단 꽌바 헤븐, 헤븐게이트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부터가 이제 되게 꼬부랑길이 엄청 심해지는 곳이거든요. 근데 되게 조심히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여기가 개 무서운 게 앞이 아무것도 안 보이고 진짜 비 온 날 오지 마세요 여러분. 씨, 존나 무서워요. 아, 여기 사람들 많이 모여가지고 일단 멈췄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지금 앞에가. 그냥 일단 저도 일단 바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무서운 건 저거야. 올라오다 저게 안 보이면 뒤지는 거거든 진짜. 시간이 열두 시 구 분이에요. 슬슬 나의 배꼽 시계도 이제 울리기 시작했는데 일단 내려가면은 옌민이라는 마을이 있어요. 옌민에서 뭘 좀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 지금 너무 배가 고파. Xin chào.
Đi đâu đấy?
어?
Đi đâu đấy?
아, I don't understand.
À,
Good, good. Come on, come on. 저 할아버지도 낭만 뒤진다 진짜. 와, 자전거 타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
Wow.
어, 저기 사람 없어 보인다. 주인 아저씨 나보고 손 흔들었어. 형님 밥 돼요? 밥? 밥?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서 뭘 파나? 야, 근데 여기 좀 단가가 좀 세긴 세다. 뭘 먹어야지? 형님, 형님, 여기서 베스트 메뉴. Best. Rice best. 오케이, 오케이. 뭔지? 그, 그. 아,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도로가 아무것도 안 보여. 안경 봐봐요. 와, 얼굴 닦았는데 때 나오는데? 아, 더러워! 와, 형님 뭐 볶음질 하시는데? 형님 저도 한 번만. 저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Come on, come on. 오, 역시 실력자야. 오.
장사 잘 되는 데 가면은 워낙 돈 잘 벌기 때문에 사람 없는 거 와서 먹어주는 게 지역 경제 활성화에 더 좋지 않을까. 오. 그냥 이거 이렇게만 먹는다고? 일단 밥만 있으면 되지 뭐. 이씨. 어어어 매운 거다. 일단 이 소스는 있는 대로 다 뿌려줘야 맛있거든요. 아, 고기다 고기. Cảm ơn. Cảm ơn. 야, 이거 미소 된장국. 아, 여기 왔었어요? 어, 네. 어, 여기 한국 유튜버도 왔, 왔었대. 어? <laughs> 한국 사람들 하장루프 돌면 일로 오세요. 혼자 도시는 분들은 여기 좀 팔아주자. 한국 유튜버가 온 줄 몰랐어. 그냥 배고파서 <laughs> 사람 없고 제일 빨리 나올 것 같아서 여기로 왔는데 한국 유튜버도 여기 왔다 그러네. 아, 근데 밥 진짜 맛있는데? 말이 안 되게? 음, 근데 중요한 건 얼마인지 모르겠어. 와, 이거 진짜 약간 소불고기 맛 난다. 약간 시래기랑 소불고기 같이 섞은 맛이야. 야채 맛있는데? 음. 와, 이거 시래기 된장국이다. 이 국은 완전 시래기 된장국이에요. 그냥 베트남 좋은 게 일단 쪽파를 많이 써서 좋아. 맛 좋고. 출발하면서 설명을 좀 잘 못 드린 것 같은데 꽌바에서 동반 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은 소나무 숲이 있어요. 일단 거기서 그냥 오늘 하루 캠핑을 하려고 해요. 구글맵 찾아보니까 베트남 현지인 분들도 되게 캠핑을 많이 하는 곳이더라고요. 거기서 캠핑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은 거기서 만들어 먹으려고 그러는데 재료를 좀 사긴 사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비 오는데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보이는 게 한 십 미터 정도밖에 안 보이는데 덤프트럭이 덩덩덩 소리 내면서 들어오는데 와, 나도 모르게 갓길로 빠졌어요. 날만 좋았으면 진짜 경치가 말이 안 되게 좀 이뻤을 것 같아. 좀 아쉬운데 그래도 만족합니다. 제가 여기서 만족을 안 하면은 그냥 아쉬움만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만족을 해야 정신 승리라도 하지. 와, 근데 이거 고기 진짜 맛있다. 혹시나 베트남 분들이 보시면 제가 뭘 먹었는지 좀 알려주세요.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맛있어요. 베트남에서의 캠핑 벌써부터 개재밌을 것 같아요. 비 오고 안개 끼고. 저희 첫 캠핑은 어떻게 보면 매형이랑 한 건데 그땐 눈 폭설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안개와 비. 감성 개쩌네 진짜. 이제 밥 먹고 있는데 하장루프 도시는 다른 외국인 분도 오셨어요. Hi, where are you from?
Germany.
Germany. 근데 저분 오토바이랑 내 오토바이랑 비교하니까 너무 차이가 나는데? Today weather is so bad, right?
Yeah, yeah, but on the other side of the of the mountain, good weather.
오십 도? 어, 물물교환. 음. Thank you, come on. 지금 이게 뭔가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는데 뭐 보여주실 것 같아요. 알려줘.
이파리를 여기다 집어넣네.
Nhổ ra, thổi ra.
와, 이거 어지럽다, 어지러워.
Hút, hút khói. Thôi.
와, 아, no more, no more. 어, 아, 이게 약간 파이프 담배 같은데 엄청 세요. 아, 아직도 심장이 아파. 아, 이거 한 방이면은 담배 한 열 가지 피는 느낌이야. 와, 와, cảm ơn, cảm ơn.
Có gì đó. Uống nước, uống nước, uống nước.
아, 이거 차로 마셔야 되나 봐. 아, 음, 아,
Đấy, đó, cái lửa. <laughs> Ồ.
와,
<laughs>
빨리 도망쳐야겠다. 어, 아, bon appétit. Enjoy your meal. Thank you. Come on. 아, 이제 이렇게 또 밥 먹고 이제 또 출발합니다. 이제 또 오토바이 타러 갑니다.
Bye bye.
와, 안장 개차가워. 형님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근데 아까 독일 형님이 말했던 것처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진짜 그룹들이 너무 많아서 교통체증이 많았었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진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 어, 근데 아까 진짜 폈던 담배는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와, 이제 밥 먹고 나니까 날씨가 계속 훨씬 더 좋아요. 약간 이런 view가 제가 생각했었던 view였거든요. 어, 이제 또 그룹들 또 출발한다. 점심 식사 끝나고. 이거 몇 그룹 더 기다려주면은 진짜 차 개막혀요. 일단 빨리 치고 나가야 돼요. 와, 여기 view 죽인다. 아, 오다가 여기 view가 너무 이뻐가지고 지금 잠깐 들렸어요. 와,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가려고요. 어차피 밥 먹고 커피 한 잔 먹는데 이 view 보면서 딱 먹는 거지. 아까 베트남 형님, 베트남 할아버지 만났어요. 형님 커피 좋아하세요? 커피?
Enough.
아, enough.
Thank you.
Thank you.
Yeah, yeah.
<laughs> 형님 조심히 가세요, 형님.
혼자 커피 먹기 싫었는데 형 도망가시네. 요번 여행 커피는 레전드 팔 번이 책임져 주고 있어요. 이거는 하노이에서 샀는데 커피 맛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하노이 오시면은 여기 레전드 커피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제가 여기 이런 view를 보면서 커피를 마시기 위해서 이 무거운 장비들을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약간 매형한테 캠핑을 좀 잘못 배운 게 캠핑은 감성이라 그래서 그라인더까지 갖고 왔습니다. 야, 일단 감성 지렸다. 일단 주전자 감성. 커피 세트는 챙겨 다니는 것도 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약간 내가 있는 곳이 카페거든요. 이런 감성? 아, 느끼기가 어려워요. 이 커피 갈리는 소리와 이 커피 냄새, 이 냄새까지도 영상으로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다이소에서 천 원인가 이천 원 주고 샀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와, 커피 지렸다. 오늘 아침에 나올 때만 해도 되게 무서웠었어요. 아, 그냥 취소하고 그냥 숙소에서 좀 박혀있을까? 되게 겁이 많았어요. 왜냐면은 서양 사람들이 더 많이 하고 한국엔 좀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지 제가 더 겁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또 아침이 되니까 비가 오기 또 시작하는 거예요. 진짜 이거 그냥 다 엎어? 그냥 잘까? 이러다가 아니야 씨, 그냥 해보자 이러고 그냥 나왔거든요. 근데 진짜 나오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여행하면서 많은 불안이랑 걱정이 생기긴 하지만 퀘스트 깨듯이 깨면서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여행이. 그래서 조금 더 하드코어한 매니악 같은 걸 좀 찾게 되더라고요. 맨 처음에 이 여행을 하게 된 것도 태국 가서 오토바이 타고, 그다음에 또 매형이랑 한국에서 캠핑도 해보고, 야 그럼 이번 베트남 여행 때는 캠핑에 오토바이 섞어가지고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일단 무작정 들고 나왔는데 너무 재밌어요. 중간에 뭐 제가 생각했던 대로 이루어지진 않아도 거기에 또 맞춰 나가는 제 모습을 보는 게 참, 참 신기하더라고요. 어렸을 때는 존나 못된 새끼였는데 지금 점점 여행하면서 철이 드는 것 같아요.